응.
자, 이쪽은 <laughs> 야, 만점 맞으면은 뭐 그냥 저기가 아니고 그냥 장학, 전액 장학금 졸업할 때까지.
엄마, 엄마는 내가 수능 만점 맞으면 어떻게 할 거야? 여보, 여기서 찍어. 아, 여기 들어가고 여기 근데 너무 위험한데?
와, 여긴 지금 어우, 예, 전에 한번 여기에 해동용궁사에 왔다가 아, 그때는 들어오질 못했어요, 내가. 예, 오늘은 어우, 여기 아주 전경이 다 보입니다. 아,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이 왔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어, 저 해송 사이로 보이는 바다. 아, 그쪽. 음. 음, 일로 오세요. 내려가겠습니다. 와, 바다 파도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자, 와. 어우, 용궁 같네요. 용궁 같아. 저기 석탑들도 저기에 멀리 석탑 보이죠? 석탑 저기 석탑 쌓아놓은 거. 음. 아, 파도가 예술입니다. 어, 여기 풍경이 풍경이 아주 좋네요. 음. 야, 아주 좋아요. 좋아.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네요. 이럴 땐 요걸 딱 눌러서 사진을 딱 찍고. 음, 바다도 한번. 음, 어, 멋있어요. 음, 짜자잔, 짜잔. 자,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는 우리 모미영 여사님. 카카카. 예, 막동공주, 오, 즉석 카메라 찍고 있습니까? 아, 몇 카트 찍었습니까, 지금?
네, 네 같아요.
예, 네 카트나 찍었습니까? 아, 이거 필름 비싸지 않나요?
아, 많이 비싸죠.
많이 비싼데 알아서 잘 찍으세요.
네.
<clears throat> 자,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어머, 나무에 소원 걸지 말라고 밴드 안 내려마. 어머, 한 장 초막인데 대박.
음, 이런 건 우리가, 우리는 가서 기도하는 거야. 우리는 기도하고.
또 돈 안 내고 가자.
Just right in front only, start cannot eat just already. Start already, no more already. Left bone only. Like skeleton. Pasal pasal behind people want to walk only.
계단 조심하세요.
얼었어, 얼었어. 좀 같이 좀 가주면 안 될까요?
음, 아, 사진 찍잖아 지금 나는.
나 누가 잡아주니?
아, 제, 어디 풍경 좋죠?
네.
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곤란하죠.
이렇게 자, 국립수산과학원도 있고, 아, 이렇게 와서 돌탑들을 많이 쌓아놨습니다. 돌탑들. 음, 아주 풍경이 멋집니다. 여기는 해동용궁사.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에, 지금 해동용궁사에 와서 어, 여기 에, 돌탑들을 이렇게 많이 쌓아놨네요. 음, 돌탑들. 자, 돌탑 쌓겠습니까? 잘하세요. 무너뜨리지 말고. 우리 막둥공주가 예, 돌탑을 쌓고 있습니다.
저야 뭐 이런 걸 얼마나 잘하. 큰 거. 엄마.
여기 다른 돌탑 무너뜨리면 안 돼, 옆에.
아니, 알아.
어.
아. 쌌어. 뭐하냐?
자, 우리 막둥공주 돌탑을 열심히 쌓고 있습니다.